안녕하세요, 킴하이입니다. 최근에 제가 렌즈 삽입술을 해서 이거에 대한 후기를 알려드리려고 가져왔습니다. 설명하기 쉽게 아이패드로 준비를 했거든요. 첫 번째로는 렌즈 삽입술을 선택한 이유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시력이 되게 좋지 않은데 초고도 근시 난시예요. 근시는 이제 마이너스 구 디옵터가 초고도고 난시는 마이너스 삼 디옵터가 초고도인데 저는 이미 다 넘었고, 그리고 이 디옵터를 이제 셀 때 얘네를 이렇게 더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왼쪽은 마이너스 십삼 점 오 디옵터, 그리고 오른쪽은 마이너스 십오 디옵터입니다. 그래서 라식이랑 라섹이랑 스마일 라식은 안 된다고 했고, 만약에 하게 되더라도 절삭량이 너무 많아서 눈에 약간 손상을 주는 거니까 안 좋다고 해서 이제 렌즈 삽입술을 선택을 했고요. 아, 애초에 수술이 쉽지 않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렌즈를 되게 오래 꼈는데 서클 렌즈는 한 이 년에서 삼 년 정도 꼈고 투명 렌즈를 썼는데 팔, 구 년 정도 쓴 것 같습니다. 이제 한 달용 해가지고 어, 투명 렌즈를 썼어요. 이거는 한 이 년 정도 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렌즈도 되게 오래 꼈고 시력도 안 좋고 해서 렌즈 삽입술을 선택을 했습니다. 이게 제 눈 사진인데 정밀 점검을 하면은 이런 사진을 찍어요. 어, 이 넓이는 이, 이 이쪽 끝과 끝 사이의 길이를 이제 얘기를 하는데 저는 십이 밀리미터가 다 넘습니다. 그래서 저는 되게 눈이 길고 크다고 했고, 이 깊이 같은 경우에는 이쪽에서 이쪽 사이의 깊이를 얘기를 하거든요. 이쪽이 크면 좋다고 했어요. 그 이유가 여기를 절개를 한 다음에 렌즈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넣는다고 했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여기에 크기가 크면은 렌즈가 들어가기 쉬우니까 크면 좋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제 눈이 약간 과장해서 하면은 다른 사람들의 눈은 이렇게 원형인데 저는 이렇게 타원형 같이 생겼다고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눈이 되게 크고 길다고, 렌즈 삽입술 하는데 되게 적합한 눈이라고 했고, 각막에 내피세포가 있는데 이쪽이 내피 부분이에요. 안쪽이. 여기에 있는 세포를 얘기를 하는 건데 이 세포 수가 예전에는 여기에 렌즈 삽입을 했을 때가 있었는데, 전방 삽입을 했을 때가 있었는데, 이때 같은 경우에는 이 렌즈가 이 내피랑 닿으니까 이 세포 수가 줄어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때는 수술을 안 했었는데 지금은 후방으로 여기에 삽입을 한다고 해서 이 내피랑 이제 닿을 수, 닿지 않으니까 내피 세포 수가 감소가 더 적다고 해서 하게 됐습니다. 저는 양쪽 다 이천구백 정도 되긴 하는데 거의 이천 개 이상은 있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수술을 어떻게 하는지를 물어봤거든요. 여기를 최소 절개를 한다고 들었습니다. 근데 제 병원은 한 이 점 삼 밀리미터 정도를 절개를 한다고 하는, 했는데 이제 더 최소 절개를 하는 곳도 있더라고요. 막 이 밀리미터 이하로 하는 데도 있는데 이렇게 최소 절개를 하는 게 눈 손상을 안 줘서 되게 주-, 그게 중요하다고 들었고, 절개를 한 다음에 렌즈를 여기 홍채, 이게 홍채인데요. 홍채 뒤쪽으로 해서 이렇게 넣는다고 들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렌즈 삽입술의 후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십일월 팔일에 이제 검진을 했고 세 군데를 병원 선택을 했는데 그 중에 한 군데만 갔습니다. 제가 지방에 살아가지고 조금 여러 군데 다니면 힘들 것 같아서 딱 한 군데 골라서 갔고 십일월 팔일에 검진을 했고 십일월 이십사일에 렌즈가 도착을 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십팔일 날 수술을 했습니다. 들어가기 전에 모자랑 수술복을 입고요. 침대에 눕습니다. 침대에 누워서 레이저 빛이 이렇게 있는데 이 레이저 빛 사이 여기를 꼭 보더, 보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눈 이렇게 고정하는 약간 이런 걸 끼운 다음에 하는데 저는 진짜 하나도 안 아팠고 간호사분이 옆에서 이제 그 수술 도구를 의사 선생님한테 이렇게 전달해 주시면서 수술 과정을 옆에서 세세히 다 설명을 해 주셨습니다. 뭐 이 부분 뭐 절개 들어갑니다. 뭐 내부에 마취 뭐 시작하겠습니다. 뭐 내, 뭐 렌즈 들어가는데 살짝 눌리는 느낌이 있습니다. 이런 거 뭐 어떤 느낌이 있다. 조금 아플 수 있다. 약간 이런 것까지 다 설명을 해주시니까 되게 어, 친절하고 약간 뭐 하는지도 알 수 있고 마음의 준비도 미리 할 수 있어서 되게 좋았어요. 그리고 저는 한쪽 눈당 거의 삼 분도 안 걸린 것 같아요. 원래 한 오 분 정도, 오 분도 안 걸릴 거라고 하긴 했는데, 어, 저는 한 이, 삼 분 안에 진짜 엄청 빠르게 끝나고, 어, 바로 하자마자 보이고, 회복은 한 삼십 분에서 사십 분 정도 어떤 방에 이제 의자에 앉아서 이제 앉아서 쉬는데 그때도 되게 잘 보였고요. 저희가 눈을 여기를 이렇게 절개를 하잖아요. 여기에 콘택트 렌즈 같은 반창고를 이렇게 해주세요. 그 이유가 재질이라고 해야 되나? 이 재질이 입술과 비슷하대요. 저희가 입술이 트면은 립밤을 바르면은 이게 좀 괜찮아지듯이 얘도 똑같이 이렇게 이런 반창고를 이렇게 해줘서 이게 금방 나을 수 있게 뭐 이렇게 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진짜 하나도 안 아팠고 이 콘택트 렌즈도 하루 정도 끼고 있는데 뭐 그렇게 불편하다고 느낀 적이 없-, 없었어요. 렌즈 때문에 계속 눈이 너무 건조해서 그 항생제랑 넣어주긴 했는데 그래도 괜찮았습니다.
저는 이십팔 일에 수술을 하고 이십구 일에도 병원에 갔어요. 그래서 저는 일 박 이 일로 서울을 갔다 왔습니다. 이십구 일에는 수술이 잘 됐는지 확인을 했습니다. 그리고 부작용 같은 경우도 되게 많은데, 어, 우선 빛번짐은 어, 원래 있었습니다. 제가 지금 수술한 지 한 달 거의 다 돼가는데 빛번짐이 솔직히 저녁에 좀 심해요. 저 원래 있었지, 원래 있어서 좀 괜찮긴 하지만 저녁에 운전할 때 조금 빛번짐이 좀 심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녁 운전은 거의 좀 피하려고 하고 있고, 낮에는 그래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안구 건조도 원래 있었는데 어, 그때는 렌즈를 끼다 보니까 안구 건조가 있었는데 지금은 렌즈를 안 끼는데 그 전보다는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도 인공 눈물을 계속 수시로 넣어줘야 돼서 넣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안압 상승하고 두통이 있는데, 제가 핸드폰을 계속 본다거나 뭐 가까운 물체를 좀 계속 보면은 눈이 피로해가지고 좀 안압이 올라가는 것 같더라고요. 이럴 때는 그냥 눈을 감고 어, 조금 쉬어주면 좀 괜찮더라고요. 눈을 감거나 아니면 인공 눈물을 넣어주거나 하면은 좀 괜찮아졌습니다. 염증이나 감염 같은 경우도 저는 없었습니다. 주의사항 같은 거 알려주셔서 그런 거 잘 따라서 하면은 될 것 같습니다. 나, 각막 내피세포 감소는 얘는 주기적인 정, 검진을 통해 가지고 이제 확인을 해야 될 것 같고, 그리고 링현상은 제가 뒤에서 설명을 드릴게요. 그리고 이 백내장하고 녹내장이 있는데 이것도 렌즈를 교체를 하면 된다고 들었습니다. 근데 이 렌즈 교체가 그 시력이 들어가는 렌즈로 교체를 할 수가 있어가지고 평생 안경 안 끼고 살 수 있다고는 들었는데, 렌즈를 넣으면은 이게 조직들이 이제 렌즈를 이렇게 엉켜 싼다고 이렇게 뭐 들었어요. 저도 어디서. 그래서 이거를 병원에다가 물어봤는데 그 이것 때문에 좀 렌즈를 제거를 하는 게 되게 힘들다라고 들었는데, 이 렌즈 제거하는 정말 잘하는 선생님한테 가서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링현상을 설명드리려고 하는데 어, 이게 제가 찍은 건데요. 수술 끝나고 별마당 도서관을 구경을 갔어요. 근데 되게 신기한 게 링이 여기 가운데 이렇게 링이 이렇게 생기고, 그것도 하나도 아니고 여러 개가 이렇게 생기고요. 여기 빛이 있잖아요. 이 빛 주변으로도 이렇게 생깁니다. 지금도 이렇게 형광등이나 이런 거 보면은 링 현상이 있고요. 근데 이거는 좀 적응이 되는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되게 심했는데 지금은 조금 덜 한 것 같고, 저녁 같은 경우에도 링 현상이 여기 이렇게 주변으로 이렇게 하나씩 생기거든요. 얘, 얘도 이렇게 하나씩 이렇게 생기고, 얘도 이렇게 여기 주변으로 이렇게 하나씩 생깁니다. 밤에는 여기 빛번짐까지 이렇게 있어가지고 밤에는 조금 불편하고 낮에는 그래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도 저는 렌즈를 안 끼는 게 너무 좋아서 저는 되게 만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수술 후 꿀템인데요. 수술하고 나서 어, 만 칠십이 시간까지는 씻지를 못해요. 샤워는 할 수 있고 얼굴도 눈 아래쪽이랑은 할 수 있는데 어, 이제 눈은 눈, 문, 눈, 물이 들어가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이실 패치 이거를 샀습니다. 이거는 여섯 개만 샀어요. 왜냐면 딱 삼 일만 안 씻으면 되니까. 제가 금요일에 수술을 하고 토요일날 안 씻고 일, 월요일까지 안 씻었어요. 화요일부터 씻었어요. 아이실 패치를 이거 딱 여섯 개만 사서 토, 일, 월 이렇게만 사용을 했습니다. 눈에 이렇게 붙이고 머리 뒤로 해서 샤워랑 머리랑 이렇게 감고 얼굴 아래쪽은 세안을 했어요. 이 위쪽 이 이마, 여기 코, 여기 이 부분이 찝찝하잖아요. 그때, 그때는 이 닥터 아토 얼굴 전용 티슈로 한 번씩 닦아줬습니다. 찝찝할 때마다. 이거 되게 좋았어요. 트러블도 잘 안 나고 괜찮았습니다. 끝났습니다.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세요. 안녕.